정기 임원회와 정기구역회를 안내합니다. 정기 임원회가 이십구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열립니다. 정기구역회는 임원회 직후에 열립니다. 구역회원의 과반인 이백사십구 명 이상이 참석해야 회의 개최가 가능합니다. 정기구역회에서 예산이 통과돼야 올해 사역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구역회원은 목사, 전도사, 장로, 칠부장, 권사, 속장, 남녀 선교회장, 청장년 선교회장, 청년회장, 교회 학교장, 당회 서기, 감사입니다. 구역회 개인 보고서는 로비와 교회 사무실에 비치된 양식을 참고하셔서 오늘까지 교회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고 구역회가 성완될 수 있도록 모든 구역회원은 반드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뉴정동 겨울 사역을 안내합니다. 드리밍스타 겨울 수련회가 이십칠일 금요일부터 이십구일 주일까지 정동수양관에서 진행되며 작은 예수마을과 예수꿈동산 겨울 성경학교는 이월 사일 토요일과 오일 주일 이틀 동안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뉴정동 겨울 사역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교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설 연휴 기간인 이십삼일 월요일과 이십사일 화요일에 새벽 기도회 현장 예배는 없으며 오전 여섯 시에 유튜브 정동티비를 통해 녹화 중계됩니다. 젊은이교회 겨울 수련회가 이월 삼일 금요일부터 오일 주일까지 정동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 그 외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